안녕하세요, 고똥라이프스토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퓨전 삼백육십 포스팅 중 선형 배열 포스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선형 배열이란 무엇이냐면 간단하게 이제 이 제품이 있는데요. 이 제품을 예를 들어서 지금 하나만 가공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거 두 개나 세 개를 기계에 세팅을 해서 가공한다고 가정했을 때 기계의 좌표는 보통 소재 같은 경우엔 workpiece 좌표계 지 오십사, 지 오십오, 지 오십육으로 나눠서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림판으로 잠깐 그려봤는데요. 뭐 이런 똑같은 네모의 제품을 이제 세팅을 하고 가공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똑같은 제품이다. 그래서 프로그램을 하나를 짜서 다 이렇게 가공을 하고 싶다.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 하나를 짜서 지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으로 프로그램 세 개로 넘겨서 가공을 하면 어, 툴 일 번이 예를 들어서 center point drill을 찍을 때 이 오십사가 다 가공이 되고 그 다음에 오십오로 넘어갈 거 아니, 아닙니까? 근데 이제 이거를 센터 포인트를 오십사에서 찍고 오십오에서 찍고 오십육에서 찍은 다음에 나, 다른 공구로 넘어가게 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. 말로는 잘 이해가 안 되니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제 요 이제 셋업에서 셋업 기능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것을 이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제 세, 세 개로 이제 가공을 할 거다. 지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으로 가공을 할 거다 하면 이 셋업 설정을 들어가서 여기에서 포스트 프로세싱을 눌러주십니다. 여기에서 더블유씨에스 offset이 있는데 요것을 일 번으로 하면 지 오십사부터 스타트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번을 하면 지 오십오부터 스타트가 돼요. 그래서 저는 지 오십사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 개 offset을 해서 어, 여기 number of instance를 누르는, 바꾸는데 예를 들어서 일이면 지 오십사만 출력이 되고요. 이면은 지 오십사, 오십오가 출력이 되고 삼이면 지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이 출력이 됩니다. 여기에서 공구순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누르고요. 포스트 프로세싱 해서 포스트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출력을 하면 데이터가 어떻게 뜨냐면 여기 엠 공육 있죠? 툴 체인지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지 구십, 지 공공, 지 오십사, 지 오십사의 좌표로 가는 거죠. 급속이송해서. 그래서 요렇게 여기 엑스 마이너스 사백삼십에 와이 팔십오, 그 다음에 스피드 이천오백 넣고 이렇게 해서 가공이 되죠. 가공이 되고 끝나면 툴이 체인지 되는 게 아니고 지 오십오로, 지 오십오로 가서 똑같은, 똑같은 좌표로 가게 되죠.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보시면 오십오만 틀리고 요 나머지는 다 똑같죠? 보이시나요? 엑스 마이너스 삼백에 와이 팔십오.
이천오백에 이렇게 해서 쭉 비교를 하시면 여기 대기툴 빼고, 이거 지금 T가 티 이십이 대기툴 하는 건데 대기툴 기능은 빼고 전부 다 똑같습니다. 요런 식으로 내가 이제 요 프로그램 하나 해가지고 어, 단품 가공을 똑같은 걸 세 개를 한다고 했을 때 workpiece 좌표계를 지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으로 가공하고 싶다. 그럴 때는 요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잡아주시고 포스트 프로세싱 하면 선형 배열 가공이 됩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